아, 또 이사 나가랍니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에스더입니다. 아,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제 렌트집, 어, 제 공간이 이 층 공간이에요. 어, 지금 제가 좀 볼일 보고 오늘 조금 전에 도착했는데, 어, 집에 아무도 없나 봐요. 다행히. <laughs> 네, 집 전체를 돌아보고 싶지만, 어, 워낙 그 카메라가 많이 숨겨져 있어서 안 좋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위층 제가 있는 공간만 이렇게 좀 기념으로 찍어봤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또 이사를 하게 됐거든요. 이 무슨 제가 여기, 어, 원래 올 때도, 어, month to month, 그러니까, 어, 딱 육 개월짜리, 일 년짜리 정하지 않고 언제든지 어, 떠날 수 있도록, 그러니까 한 달만 살다가 가시고 두 달 살다가 가시고 그런 식으로 돼 있었어요. 처음에는 제가 어, 묶이지 않으니까 그런 쪽을 항상 방을 봤었는데, 그러니까 막 주인이 힘들게 한다거나 뭐 살기가 너무 불편하다 환경이, 그럴 경우에 언제든지 짐을 싸고 갈 수 있도록 그냥 한 달 정도 전에 notice만 주면 되니까 어, 그 선호했었는데, 이런 <laughs> 제가 어, 그러니까 음, 제가 특별하게 내가 여기 떠나야 되겠다 생각을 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집주인이 나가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month to month가 어, 세입자에게 좋은 것만이 아니라 집주인한테도 음, 유리한 것처럼 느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집주인이 마음에 안 들면 그 한 달 만에 두 달 만에 가라 할 수 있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어, 세입자는 좀 고생스럽죠. 집 무겁게 들고 와가지고 이사했는데 얼마 안 돼서 육 개월도 못 살고 나가야 되고 뭐 그런 경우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또 뭐 한 달 전에 notice를 준다 할지라도 한 달 만에 집이 막 낯선 것도 아니고 뭐 돈이 많은 사람은 가능하죠. 그게 뭐 어렵겠습니까? 뭐, 뭐 초이스가 많으니까. 근데 어, 빠듯한 서민들의 삶에서는 부담스럽죠. 그 뭐 형편이 많은 데 찾아가려면 쉽지 않으니까. 어쨌든 어, 제가 사실상 여기 음, 얼마 전에 어, 제게 좀 위기가 있었어요. 집주인하고. 그러니까 어, 처음에는 제가 참 이렇게 일 층, 이 층으로 딱 나눠주시니까 저는 이 층에 있고 일 층에 어, 집주인 가족 뭐 그 남자친구나 자녀들 데려오면 여기서 지내고 하기 때문에 이 층인 저는 완전히 분리되어 있었어. 그게 참 좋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정말 간섭도 안 하고 정말 좋았는데 얼마간은 어, 언제서부턴가 제가 어, 이렇게 이 층에서 밥을 해 먹는다 이런 어떤 눈치를 끌은 것 같아요. 어떻게 끌었는지 모르겠지만 어, 제가 어, 얼마 전서부터 좀 무릎이 아파가지고 무릎이 아프다 보니까 계단을 오르내리기 너무 힘든 거예요. 또 아침에 아, 출근하기 바쁘게 가려면 여기는 조금 약간 외곽지대에 있어가지고 고속도로를 타거든요. Expressway. 그, 그 길을 가야 빨리 달릴 수 있잖아요. 근데 거기까지 가기까지 로컬이 벌써 한 뭐 삼십 분을 잡아먹거든요. 차들이 정말 몰려가지고 엉금엉금 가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막 이렇게 한 시간 뭐 걸립니다. 한 시간 가는데 한 시간 걸리고 또 오는데 한 시간 걸리고 그게 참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막 굉장히 일찍 나가야 돼요. 여덟 시 출근이라도 한 일곱 시 되기 전에 나가야 돼요. 어, 그렇다 보니까 아침에는 너무 바쁜데 제가 미니 냉장고 있거든요. 그 기, 기본적인 거 음식을 놓고 제 방에서 먹는데 샌드위치를 만들라 하더라도 토스트를 하는데 빵은 위에 있는데 아래층 부엌까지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 토스트 굽기 위해서 너무 이게 번거로운 거예요. 아침에 그럴 시간이 없으니까 무릎 아파가지고 겨우 제가 계단을 오르내리는데 저한테 너무나 힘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위층에서 제가 해결했거든요. 근데 그걸 어느 날 알고 저한테 너 위에서 요리하냐 하면서 계속 문자로 막 사람을 찌르는 거예요. 그러더니 그때 토스트를 태웠어요. 그래가지고 어, 그때 토스트 나중에 샀었는데 그 토스트를 어, 이렇게 토스트 하는 걸 또 막 불낼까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래서 제가 토스트를 바로 돌려줬어요. 그 얼마나 귀찮은 거예요, 정말. 근데 뭐 따로 나가서 방 다시 구하기보다는 이 집에서 내가 불편하더라도 주인의 비율을 맞춰야 되겠다 생각하고 제가 정말 저 자세로 참 참았거든요. <laughs> 그랬는데 그 위기를 지났나 했더니 지난 게 아니고 이 사람이 좀 마음속으로 막 꿍치고 있었나 봐요. 그러더니 얼마 안 돼가지고 저한테 방을 비워달라는 거예요. 무슨 뭐 한 번 실수했다. 그러면 두 번째, 세 번째 기다려주지 않고 완전히 탁 잘라버리더라고요. 참 냉정한 세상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예전에 간혹 쓰던 자그마한 전기곤로 있었는데, 그러니까 워낙 집주인들이 보통 부엌을 못 쓰게 해서 어 정말 조금만 눈에 띄면 요리하는 게 막 난리를 치고 막 쫓아내는 경우도 있었고, 그래서 제가 그 때문에 너무, 너무나 물려가지고 어, 생각해냈던 게 전기곤로 쓰-, 어, 쓰는 거였거든요. 그 제 방에서 조용조용히 숨어서 어, 그랬는데 이 사람이 하여튼간에 막 좀, 어, 아주 예민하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뒤로는 완전히 그거를 안 썼죠. 안 쓰고 그냥 전기 밥통에 밥 있잖아요. 그 했었는데 뭐 그것도 못하게 하는 거예요. 전기밥솥. 그러니까, 아, 그, 저, 저, 그러니까 뭐였지? 어, 밥통, 전기밥통. 전기밥통이 조그마한 거 있는데 그거 쓰는 것도 못 쓰게 하는 거예요. 밥도 못 해먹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어, 어느 날 보니까 그 밥통 제가 집에 오니까 밥, 음, 그 뭐지 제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 그 제 방 문고리 열쇠, 그러니까 자물쇠 달라고 그랬거든요. 잠그는 거 있잖아요. 당연한 건데 세입자 <laughs> 잠그고 다녀야 되잖아요. 어, 근데 그거를 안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걔가 한, 한 오 개월인가 만에 제가 걸었었거든요. 제가 만들어 걸었는데, 어, 이제 뭐 바로 나가야 될 입장이니까. 어, 그, 또 막 뭐라 그러더라고요. 이거 걸, 잠근다고. 그래서 제가 또 실컷 이게 열, 자물쇠 걸었다가 다시 음, 어, 안 잠그고 다녔어요. 뭐랄까봐. 그랬더니 어느 날 제 방에 들어왔던지 제 음, 전기밥통에 어, 전원이 꺼져 있더라고요. 이게 플러그를 빼놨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이거는 밥을 하고 나면 밥이 취사하고 나면은 밥통이 그 보온으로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밥을 원래 따뜻하게 해, 해놓는 것이 우리 한국 사람들의 그 식습관이잖아요. 그래서 밥이 따뜻할 때 먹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식, 완전히 그거를 빼놓았으니까 밥이 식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딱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이 사람이 나가 전기밥통 쓰는 것도 싫어하는구나. 그랬더니 오늘은 보니까 또 뭐라 하더니 니 또 밥 해 먹냐 <laughs> 그런 거예요. 아니 이게 이게 요리입니까? 전기밥통에 밥 해 먹는 게 요리 요리 아니잖아요. 근데 요리로 치고 그러더니 다 내려와서 해라 그런 거예요. 그러더니 오늘 제가 일하러 나갔다 오니까 제 밥통이 없어졌어요. 제 밥통이 <laughs> 아래층에 뭐 부엌에 그 countertop에 있는 거예요. 그게 갖다, 갖다 놓은 거예요. 그, 거기다 꼽아 놓은 게 아니라 그냥 그 전원 그거 빼진 상태로. 그러니까 참 지금 이사 나가는 마당에 참 이렇게 냉, 냉정한 그런 인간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사실상 그때 그 제가 이 층에서 제 방에서 요리해 먹는다 그걸 가지고 막 이 사람이 막 난리 난 듯이 저한테 막 계속 막 좀, 좀 괴롭히길래 어, 그때 참 위기의식을 느꼈거든요. 그 집주인의 마음에 안 들면 뭐 언제든지 쫓겨나는 거잖아요. 제가 뭐 또 뭐 부흥 문제로 좀 많이 어려움을 겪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참 그 부분은 굉장히 예민한 부분이었고 제가 정말 조심하는 부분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한 건지 제 생각엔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이 집에 어, 그 카메라가 많이 숨겨져 있거든요. 요즘은 작게 나오기 때문에 뭐 잘 안 보여요. 뭐 어디 숨은지 알 수가 없어요. 제가 처음 들어왔을 때 어, 자꾸만 이 사람이 아마존인가 그런 데서 <laughs> 계속 사오더라고요. 카메라를. 음, 참 언젠가는 저보고 어, 이 집에 여러 군데 다 수도되고 막 그래 놓고는 뭐 이렇게 그 카메라를 막 설치해 놓으면 그 무슨 뜻이죠? 그때 위기가 있었는데 그 이 사람은 간호사기 때문에 매일매일 일하는 게 아니라 일주일에 몇 번만 가요. 그래서 또 이 사람이 없는 집에 없는 시간대에서 요리를 좀 하는데 되도록이면 주인하고 안 부딪히려고 없을 때, 그러니까 주인이 없으면 또 눈에 안 보이니까 뭐 요리한 거 뭐라 하지 않으시잖아요. 근데 참 이건 뭐냐면은 카메라를 설치해 놓고 있으니까 카메라로 다 보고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스물네 시간. 그 요즘은 그게 잘 돼가지고 그 전화기상으로 이게 다 보이나 봐요. 그 뭐 문 앞에 설치한 카메라, <laughs> 그죠? 그 어, 집 바깥에 그 동향을 살피는 거라든지 또 집안에 설치된 거, 이게 다 일사천리로 다 보이나 봐요. 원격 조정이 돼가지고 이제는 목소리 녹음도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회사에서 가서 일하면서 어, 보겠죠. 지켜보면서 뭐 그러면서 봤을 때 제가 어, 맨날 며칠 동안 부엌에 내려와서 요리를 안 하거든요. 그 사람이 요리 안 하고 어떻게 살아요? 아, 뭐 먹고 살아요, 그죠? 그러니까 뭔가 먹, 먹을 것이다 생각했겠죠. 그러면서 아마 의심을 하기 시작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정말 이 세상 요즘 이렇게 테크놀로지가 막 발달하면서 사람들의 프라이버시가 없어지고 참 서로 감시하고 참 인간, 인간성이 말살되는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진짜 때로는 모르는 것이 나을 때가 있거든요. 살아서 문제 안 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 너무 많은 것을 알려하고 다른 사람들을 막 지켜보고 하니까 좋은 모습들, 예쁜 모습들만 보이겠습니까? 마음에 안 드는 게 많이 보일 수도 있죠. 결점을 찾기가 얼마나 쉽겠습니까? 안 그래요? 특히나 누군가를 마음에 안 들어 마음이 있다면 어, 그 사람 쉽게 그 사람을 결점을 찾아서 어려움을 줄 수 있는 게 이 세상이라고 생각해요. 그래도 저는 저 나름대로 조용히 있어 왔기 때문에 뭐 문제 안 일으키고 렌트비 딱 제때제때 내고 뭐 어떤 때는 뭐 한 삼 일 어, 이렇게 앞당겨서 낼 때도 있고 막 그랬었어요. 그럼 뭐 가지고 내가 떠들거나 뭐 이것도 아니고 늘 요리하거나 이것도 아니고 어, 빨래도 굉장히 어쩌다가 한 번씩 하고 그런 식이었거든요. 좀 자기한테 피해를 안 주려고 그랬는데 불구하고 <laughs> 어, 딱 이게 걸린 거죠. 그러면서 어, 저한테 나가달라는 거예요. 어느 날. 제, 그, 그게 그때 오 개월째였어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육 개월도 안 됐는데, 일 년에 반도 안 됐는데. 그래서 한 달에 나한테 notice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달 정도 여유를 주는, 한 달 줄 테니까 방 찾아서 나가라. 그거죠. 그러니까 그 한 달 준 걸 치면 육 개월이 되는 거예요. 제가 육 개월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어, 제가 힘들게 짐을 이사를 왔는데 또다시 나가야 된다? 정말 그때 막막했어요. 이사 나가려니까 집이 안 나오고 그런 와중에 새로운 주로 제가 가기로 결정을 했었어요. 그래서 아는 언니가 있어서 같이 가려고 했는데 어, 그 사람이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 사람을 기다려야 했거든요. 그래서 한 말일까지 돼야지만 된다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제가 집주인한테 지금은 안 되고 그 사람이랑 어, 말일 가야 된다. 그래서 한 달만 더 여유를 달라 그랬어요. 의외로 알겠다고 그래서 한 달을 더 제가 어, 여유분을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미 어, 그 렌트비를 냈고 그래서 말일까지 조금 불안했지만 그 언니의 스케줄을 기다린다고 그 언니가 어, 볼일을 보고 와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좀 불안했지만 그 기다리고 있었죠. 갑자기 삼 일 전인가 저한테 문자로 아, 너한테 이 주를 줄 테니까 나가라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사 주로 동의를 했, 해놓고는 이 주 만에 나가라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그 사람을 기다리고 있어야 된다. 내가 지금 나갈 수 있는 게 아니다. 이야기를 했는데 불구하고 뭐 네 사정 나는 알 거 없어 나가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이 사람이 계속해서 저한테 니 또 요리하냐고. 그래가지고 그 밥통 <laughs> 있잖아요. 전기, 어, 전기 밥통 그걸 뭐 자기 임의로 막 들고 내려 부엌에다 갖다 놓고 그러는 거예요. 아, 정말 하여튼 제가 음, 지금 이사를 다시 나가게 된 사연을 대강 말씀드린 겁니다. 어, 그래서 어, 이 집에 제가 있은 것이 아, 육 개월하고 이제 이 주 뒤에 떠나게 되면 육 개월하고 이제 두 주가 되나요? 어, 있은 건, 거죠. 자, 그리고 저는 이제, 어, 새로운 주로 가기로 했습니다. 어, 이사를 나, 또 급하게 나가게 되면서 제가, 어, 이 텍사스를 떠나서 미주리주로 가기로 결정했어요. 그래서 또 거기에도 제가 연구가 있는 게 아니거든요. 가본 적도 없고 하나님이 저를 그곳을 가기 원하신다는 어떤 그 비전을 봤어요. 그래서 제가 가기로 결정하고 막막하지만, 어, 믿음으로 제가 가기로 결정하고 월요일에 제가 출발하기로 했습니다. 참 집 없는 세입자의 <laughs> 서름 정말 힘드네요. 정말 이렇게 가라면 가야 되고 힘든 또 이사를 또 해야 되고, 아, 마음껏 이렇게 뭐 토스트기나 전기밥통도 쓸 수 없는 그런 자유가 제한되는 참 이렇게 사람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어, 자기 소유, 집도 하나의 권세인 거예요. <laughs> 권력인 거예요. 진짜 이 세상에는 진짜 사람 위에 사람 있고 사람 아래 사람 있고 그냥 하나님께서는 모두를 공평하게 만드셨는데 또 서로를 존중하고 정말 남을 나, 나보다 낫게 여기라고 말씀하시거든요. 대부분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잖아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함부로 무시하고 짓밟고, 그죠? 남을 함부로 대하니까 남의 물건도 막 이렇게 함부로 취급하고 이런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정말 어, 이 세상은 정말 악합니다, 여러분. 그 갑질, 내가 가진 거 가지고 그 남에게 남을 억누르고 제한하고 또 그 사람의 그 사람에게 어려움을 주고 그렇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 막 그냥 길바닥으로 나가게 한 거야. 방도 아직 구하지 않았는데 충분한 시간도 안 주고 막 보내, 그러니까 나가 이런 식이면 짐까지 가지고. 그러니까 참 얼마나 어려움을 주는지 인간이. 이렇게 사람이 막 누구를 때려 패고 흉기로 다치게 하고 찌르게 하고 뭐 죽이고 이것만이 폭력이 아니거든요. 그 말로서 또 글로서 <gasps> 상대편을 막 이렇게 넘어지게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환경, 정말 어려운 사정 이거를 어, 알아주지 않고 막 밀쳐내고 그 사람을 곤란한 지경에 막 벼랑 끝에 몰아내는 거, 이것도 참 폭력적인 것이고 이것도 참 악한 것입니다. 이게 원수 마귀의 역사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그 순간적으로는 막 이렇게 뭐랄까 감정적이 되고 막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편의 어떤 사정이나 이게 눈에 안 보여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막 그 사람에게 어려움을 주는 거죠. 근데 제가 이걸 보면서 이렇게 너무 유치하다. 저 사람이 어쩜 저렇게 유치하게 나올까. 참 그렇게 생각하면은 너무 속상하고 그 인간이 너무나 얄미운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래요. 무릎이 아파서 계단 오르내리기 힘들어갖고 자기가 카메라로 보면 알 텐데 그 그죠? 막 제가 엉거주춤 내려가고 할머니처럼 <laughs> 내려가고 있는 모습들 천천히 어, 나무 늘부처럼 그걸 봐도 전혀 마음에 저 사람 돕고 싶은 마음, 어, 좀 그렇겠지, 어, 이해하는 마음 들지가 않고 그 사람이 정말 빨리 나가줬으면 좋겠다, 쫓아내려 하고 그 마음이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니라 마귀가 주는 마음이거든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있고 마귀에게 속한 사람이 있다는 거. 그러니까 뭐 겉으로는 그러니까 이, 이 사람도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자칭하는데 실질적으로는 정말 예수 믿는다는 표가 뭐예요? <laughs> 그 사람의 말과 행위잖아요. 그냥 뭐 자기 입으로 자기 자신을 인정하는 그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진짜와 가짜가 있다. 어, 알곡과 가라지가 있고 양과 염소가 있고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참 그것이 드러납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한다면 하나님 뜻대로 살 거잖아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다른 사람들, 하나님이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고 사랑하고 섬기라 했는데 오히려 어려움을 주고 상처를 주고 짓밟고 한다는 것은 이거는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다는 것을 자기가 증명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그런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인식하시고, 저도 너무나 억울하고 속상해서 정말 지난 며칠간 또 눈물 찔찔 짰어요. <laughs> 그래서 하나님 앞에 막 울고 그랬는데, 하나님께 의존하면 정말 하나님이 힘을 주세요, 여러분. 그냥 하나님 앞에서 막 울고 막 신세 한탄한 것 같지만, 하나님 앞에서 울면, 울면서 기도하면서 나의 어려움을 올려드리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힘을 주세요. 정말 이게 힘을 주세요. 어제까지만 해도 저는 많이 힘든 마음 때문에 눈앞에 뭐 보이지도 않고 막 길바닥으로 막 이렇게 몰아내듯이 이러니까 참 억울한 마음도 있었고 그랬는데, 하나님 앞에 울고 하룻밤 자고 나니까 오늘 아침에 저도 모르게 마음에 어떤 평강이 있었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라는, 앞, 앞일을 열어주실 것이라는 거 믿기로 했습니다. 아, 여러분도 어떤 상황에 있든지 좌절하지 마시고 낙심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세요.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실 겁니다. 그리고 도와주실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소유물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어, 시험에 들게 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런 사람은, 다른 사람을 시험에 들게 하는 사람들은 연자맷돌, 그러니까 아주 무거운 그 바위를 목에다가 걸려가, 목에 걸어가지고 바다 물, 물속에 깊이 빠뜨리는 게 낫다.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그만큼 그게 죄라는 거죠. 내가 가진 소유물, 그러니까 내 돈 때문에 누군가를 멸시하고 어, 그 사람 넘어지게 하고, 많은 세입자들이 좀 더 나은 환경에 있는 집주인들, 종업원들, 부리는 사장들, 이런 사람들, 좀 더 나은 삶이 있는 사람들의 갑질로 인해서 직장을 잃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고 길바닥에 나앉고, 그죠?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자기 소유를 가지고 다른 사람을 시험에 들게 하는 거. 그럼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예수 믿는다고 자칭하면서 그런 일을 한다? 그럼 그 사람은 정말 하나님이 나중에 정말 그 사람을 인정하고 받아들일까요? 천국 문에서 나 너 몰라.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내가 무늬만 믿는 자가 아니라 정말로 내가 내 삶 속에 그런 행함이 있는지를 봐야 돼요. 내가 정말 내 말 한마디, 내 행동 하나에 다른 사람들 일으키는지 아니면 무너뜨리는지, 그거를 우리가 스스로 점검해 봐야 돼요. 어쨌거나 어, 이것이 지금 제가 겪고 있는 일입니다. 약 이 주 만에 제가 이 집을 떠나야 되고, 지금 계속해서 집주인이 저한테 막 이렇게 압력을 넣고 있어요. 하루도 안 편하게 이렇게 지내도록, 뭐 여기서 제 이 층에서는 음식물 두지 마라 그러고 그야말로 잠만 자란 이야기죠. <laughs> 참.
기가 막힙니다. 근데 우리의 싸움, 이 세상에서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고 그랬거든요. 그 뭐 눈에 보이는 이 야, 집주인을 통해서 악한 마귀가 저를 공격하는 거죠. 이 사람은 그냥 헷가닥 해가지고 마귀에게 쓰임받고 있는 것이고, 어, 그래서 제가 이 사람 미워하면 안 되겠다. 그리고 그러면 제가 속는 거니까, 마귀한테 속는 거니까 제가 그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선으로 악을 갚으라고 하셨는데 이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해야 제가 선으로 악을 갚는 것인지 가르쳐 주세요 하고 지혜를 놓고 기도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자꾸만 저를 개인적으로 공격하고 있으니까 별거 아닌 걸로. 삶이 우리를 속일지라도 희망은 항상 있습니다. 예수 안에서 희망을 꼭 찾으세요. 하나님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축복합니다.